부처님이 열반에 드셨다고 한 이유가 열반이라고 하는 게 쟁반반 진흥열인지 아세요? 열반이라는 건요, 우리를 땅을 받치고 있는 거예요. 쟁반처럼 받치고 있는 거. 우리가 사는, 우리가 에너지 몸이든지 에너지 몸, 우리가 이렇게 육체를 지닌 존재라든지 모든 존재에 모든 존재를 이렇게 받치고 있다. 그래서 열반이다. 그러니까 지금 일상적인 불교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열반에 드시면 뭐 생각도 없어요. 그건 참나 상태. 참나 상태. 저는 뭐 여러 번 이렇게 참나 상태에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기 때문에 그건 참나 상태에 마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떠받들어 있고 말고 그런 게 아니에요. 부처님 자체가 이 세상에 그냥 산신령처럼 우리가 차를 운전할 때 내 차에 에너지가 이렇게 퍼져 있는 것처럼 부처님은 여기 이제 뭐 다른 곳, 한 곳에 몰입도 하실 수 있지만 내가 마음을 쓰는 그 모든 곳에 에너지를 이렇게 퍼뜨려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의 세상이라는 것은 삼천대천 세상이라는 것은 부처님의 에너지가 삼천대천 세상에 다 이렇게 받치고 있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반적인 제가요, 이렇게 지장경을 읽으면서 지장보살님을 찾으면서 하나하나를 알아가면서요, 지금 그 불교에서 일반적으로 말하는 내용이 제가 터득한 것과 너무 많이 달랐어요. 제가 안 것과. 그래서 너무 많이 달랐기 때문에 저는 이게 유튜브 하기가 싫었어요. 욕먹을 거 뻔히 아는데 내가 왜 유튜브를 합니까? 나나 잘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아니, 세상이 열반이란 말이 부처님이 우리 세상을 떠받치고 있다는 말인데, 네? 지능열 쟁반반입니다. 지능열 쟁반반. 네. 야, 아까 반대로 말했나 싶어가지고 우리를 삼천대천 세계를 떠받들고 있다는 거예요. 받치고 있다. 부처님 에너지가 가득하다 이 뜻입니다. 근데 불교에서 또 다르게 말을 하고 있어서 저는 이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저는 이걸 누가 가리킨 게 아니니까 계속 지장보살님을 계속 찾고 끊임없이 어떤 때는 저희 남편이 이렇게 걱정됐대요. 제가 산으로 들어갈까 봐. 너무 이렇게 빠져서 오로지 막 빠져서 그랬는데 저는 알아야 됐어요. 저는 좀 알아야 됐기 때문에 아니 궁금하잖아요. 아니 불가능하던 모든 병원에서 자연임신 불가라고 하던 우리 애가 내가 어떻게 왔는지도 궁금했고 왜 불보살님이 나한테 이렇게 기적 같은 일을 이렇게 주셨는지도 궁금했고 제가 바랬지만 <laughs> 엄청나게 바랬지만 그랬는지 모든 게 궁금했고 그것을 하나하나 다 알아가자. 지금 현대과학이 밝혀내지 못한 것들이 실제 하는지 왜 실제 하고 있는지 왜 그런 일들이 자꾸 기적 같은 일이 현대 과학에서 밝혀지지 않는 많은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저는 궁금했고 알아야 했습니다. 알고 싶었고요. 그래서 그 많은 것들을 알아내고자 계속 스승님 알려주세요 그랬던 거예요. 지장보살님 나 좀 알려주세요. 난 답답해요. 몰라서 답답해요. 그냥 살아가기엔 너무 이 세상이 제가 보기에는 그냥 살아가서는 내가 좀 어리석게 행동할 수도 있고 어떤 게 어떻게 생겼는지 이 세상이 어떻게 생긴 건지 부처님은 뭐 하시는 분인지 진짜 이렇게 가다가 참나 체험을 좀 쉽게 했어요. 저는 단전호흡하다가. 단전호흡하다가 여러분도 쉬워요. 저는 우리 수련원에 오시는 분들도 참나를 이렇게 느낄 때가 이렇게 내 몸과 내 몸을 지켜보고 있는 내가 있어요. 내가 움직이는 걸 정확히 아무 감정 없이 지켜보는 내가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참나와 우리 마음은요, 원래 에너지 자체가 다른 에너지예요. 그 둘 다 나여서 그렇지. 그래서 그런 이제 참나 체험. 그러니까 참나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견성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견성하는 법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올리긴 했지만요. 이거 쉬운 게 뭐냐면 여러분도 해보시면요. 단전호흡을 하려고 여러분이 명상을 하려고 이게 그냥 앉아있으면 일선정이에요. 사선정에 들어가면 우리는 참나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걸 뭐 견성했다 그러는데 견성은 그런 게 아니에요. 견성, 볼견 성품성. 그 성품을 봤다는 건데 성품을 안다는 건데 이것은 우리 참나의 성품과 우리 마음의 성품을 알아야만 견성한 거예요. 이거는 그냥 참나 체험을 한 거예요. 내 영을 체험을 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앉아서 명상을 하려고 이렇게 앉아있어. 앉아서 이제 명상을 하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려고 시작을 했어. 그럼 일선정이에요. 그럼 일선정. 그런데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참나 체험하려고 앉아있더니 이제 저처럼 뭐 지장보살 1, 지장보살 2, 지장보살 3 이렇게 단전호흡을 하면서 이렇게 들숨과 날숨을 하려고 하는데 이놈의 내 마음이 뭐 별게 다 생각나. 뭐 환상도 앞에 눈에 보이고 여러분 꿈 같아. 명상을 하시던 분들은 눈앞에 뭐가 막 펼쳐집니다. 저는 어느 정도냐면 제가 바다가 보고 싶다 그러면 눈앞에 바다가 펼쳐집니다. 산속 깨끗한 계곡이 보고 싶다 그러면 계곡이 눈앞에 막 쫙 펼쳐져요. 실제. 그리고 화소도 되게 좋아요. 직접 가서 보는 것보다 더 선명해요. 뭐 그렇게 막 실제로 펼쳐진다니까. 이거 저 뻥치는 거 아닙니다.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가 이선정이에요. 여러분 막 딴 생각이 자꾸 올라오고 눈앞에 뭐가 펼쳐지고 막 여러분 꿈꾸는 것 같이 뭐가 뭐 이게 또 드라마 같이 꿈꾸는 것 같이 뭐 연결도 돼 이게.
뭐 그렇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 잠이 들었는데 우리가 잠이 숙면을 취하면서 참나 상태인데 잠이 안 들고 이게 부시럭거리면서 뭐 꿈을 꾸는, 그래서 이선정은 우리가 꿈꾸는 상태 같은 거예요. 그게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나에 가까이 가면 참나 상태에 빠지면 숙면 상태예요. 근데 참나 상태를 잠잘 때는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거고 눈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고, 참나 이렇게 몰입해서 참나가 가면 세상을 다 보고 듣고 다 합니다. 다 펼쳐져요. 그게 다른 것뿐이에요. 숙면 상태랑 상태는 똑같은데 근데 마음이 없어. 마음이. 그래서 지금 참나 체험하는 법, 뭐 그거를 일반적으로 견성, 참나의 성품을 보는 법, 참나의 성품 일일이 다 알아야 되는 거지 체험했다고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게 막 상태가 뭐 이렇게 앞에서 뭐 현상이 보이고 머릿속에서 뭐 딴 생각이 막 지나가고 이런 상태를 이선정이라고 합니다. 이선정. 자, 그 다음 삼선정. 이것은요, 우리가 몰입돼 있는 상태, 한마디로 삼매 상태. 하나로 쭉 몰입해서 내가 몰입하고 있는 건 알아. 아는데 몰입이 잘 돼. 몰입이 잘 되고 있어. 뭐 그런 상태를 삼선정이라고 합니다. 이때 딴 생각하지 마시고 몰입을 계속 하시는 겁니다. 나 몰입 잘 되고 있네. 그럼 그냥 몰입을 잘 되고 있는 걸 내가 인식할 수는 있어. 요때 뭐 마음을 버려야 돼 이런 짓 하면 안 돼. 그냥 몰입의 상태로 온전히 몰입한다라고 미리 알고 계셔야 돼. 미리. 그러면 그냥 몰입을 계속 하는 마음을, 내 마음은 우리 영 참나는 내 마음을 돕거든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도와서 나는 그냥 몰입한 상태로 계속 간다고 생각해야 돼. 그거를 뭐 마음을 내려놔라, 마음을 비워라 차단한다. 이거는 벌써 흐트러진 거야. 그거는 삼매 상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전 정말 이렇게 제가 참나 체험을 여러 차례 해서 그럴 때 참나 체험할 때마다 그냥 몰입한 상태에서 그냥 쑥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마음을 딴 마음을 냈으면 게임 끝난 거야. 이건. 이걸 몰입을 뭐 하고 있네 마네 뭐 이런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그런 상태에서 그냥 들어간다니까. 그냥. 그러면 갑자기 눈을 감고 있는데 세상이 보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사라졌어요. 마음은 스위치 꺼졌어.
근데 세상이 그냥 여여합니다. 뭐 환희심이 느껴지고 뭐가 기쁘고 막 그것을 그 여여한 상태를 그분은 그렇게 표현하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뭐 엄청난 우리가 기뻐서 마음이 환희심은 마음이잖아요. 마음이 막 어떻게 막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분은 그 참나 상태를 그 여여한 상태를 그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만 마음이 떨어져 나간 그냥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어느 때인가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그런 경험이 있다면 그냥 그 마음 그거예요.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화가 너무너무 나가지고 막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는데 내가 막 다 막 뭐 다 때려 부시고 싶고 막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요. 자기가 그러고 있는 자신을 의식하는 때가 있었대요. 근데 그냥 나와 내 마음과 별개의 존재가 자기 이러다 이렇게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그렇게 떨어진 상태를 경험한 적이 있대요. 화가 진짜 많이 났을 때. 여러분도 혹시 그런 적 있으세요? 그리고 저는 뭐가 이렇게 화가 났는데 화난 저와 화나지 않는 제가 동시에 돼가지고 화를 내야 되는 <laughs> 상황인데 화가 안 나는 제가 이렇게 <laughs> 있다 보니까 화를 내야 되는데 이게 자꾸 마음이 웃겨요. <laughs> 마음이 화내지 않는 내가 나를 받아들이고 있어요. 내 마음이. 그럴 때도 있고요. 어떻든 그런 상태예요. 여러분 뭐 환희심이 있고 뭐가 있고가 아니라 그냥 여여한 상태, 있는 그대로를 그냥 바라보고 있는 상태가 참나 상태인데 여기에서 이 참나라고 하는 것이 아, 내가 하느님이구나라고 합니다. 그 마음이 참나 상태에서 빠져나오면요. 내가 빠지고 나오고 싶다 이런 마음 같은 거 없어요. 그냥 튕겨져 나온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내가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내가 참나 체험을 했다 막 이랬을 때 그러면 참나 상태에서 어떻게 나왔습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 대답을 못 하시더라고요. <laughs> 참나. 그래서 어떻든 그 상태를 내가 마음이 없는 상태라 그것은 참나가 내 그 우주를 만들어내다가 내가 다시 우주에 태어 이 세상에 올 수 있듯 내가 밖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참나 상태에서는 내 우주에 하느님이었구나라고 저는 참나 상태를 경험할 때마다 내 우주에 하느님은 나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도 참나 체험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참나 체험을 하신 분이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이렇게요. 그때 내가 하느님이지 않았나요? 그래서 제가 맞아요.
내가 하느님이었어요. 내가 이 세상을 만들어내는 하느님이란 사실을 뼈저리게 압니다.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아, 다른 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우주를 내가 만드는 것이구나. 그래서 부처님께서 일체유심조라고 하신 것이구나. 우리 참나는 마음이 없기에 여여한 상태라 어떤 것도 안 합니다. 그러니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이렇게 떠받들었고 사람을 도와줄 때는 반드시 마음이 있어서 하시고 계신 겁니다. 열반 상태가 참나 상태라면 절대 돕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을 떠받들고 있지도 않습니다. 삼천대천 세상을 열반, 진흥열, 쟁반반 이것 참 떠받들고 있지도 않아요. 부처님이 마음을 쓰셔서 각하정자 장열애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살이 돼가는 그런 과정에 마음을 내실 때 비로소 여러분을 바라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